안녕하세요. 문신 지우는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문신 제거 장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문신을 지우는데 많은 레이저 장비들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장비마다 어떤 차이가 좀 있었고 완벽하게 좋은 장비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문신 지우는 치료는 어느 정도 정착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신을 지우는데 가장 좋은 레이저는 색소 레이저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색소 레이저 중에서도 조사 시간이 짧은 피코초 레이저가 가장 좋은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문신을 제거하는 장비에는 여러 가지 레이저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토닝이라고 하는 이제 얼굴을 밝아지게 할 때 사용하는 nanosecond 레이저도 색소 레이저 중에 하나로 문신을 지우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박피를 하는 레이저, 점 뺄 때 사용하는 CO2 레이저라든가 erbium YAG를 이용한 레이저 같은 경우도 실제로 문신 지우는 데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장비에 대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은 피코초를 사용하는 레이저들이 가장 좋은 장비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레이저는 문신을 효과적으로 파괴하는데도 열 손상을 적게 주기 때문에 표피에 대한 손상이 적어지면서 문신 제거 후에 흉터나 아니면 다른 부작용의 발생 같은 현저히 떨어뜨렸고, 따라서 요새는 문신 지우는데 피코초 레이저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코초 레이저가 개발하기 전에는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토닝 레이저 장비를 이용해서 나노초 세컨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했었는데요. 이 레이저도 문신을 지우는데 효과적이었지만 피코초 세컨 레이저에 비해서 열을 많이 유발시키기 때문에 화상이라든가 그로 인한 다운타임이 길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되고 붉은 자국이라든가 흉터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이 외에도 해외에서는 박피성 레이저, 말씀드린 CO2나 erbium YAG 레이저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이 레이저 같은 경우는 밀어내는 치료를 함으로써 실제로 문신이 있는 부분을 없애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사용하는 데가 많진 않지만 여러 번 치료를 했음에도 혹은 컬러가 너무 많아서 쉽게 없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박피 같은 치료도 고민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picosecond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고, 캔델라사의 피코웨이라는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pico 레이저 중에서도 가장 짧은 조사 시간을 갖고 있는 레이저 중에 하나고요. 이로 인해서 문신을 제거하는 물리적인 효과를 많이 나타나게 되고, 그로 인한 열 손상을 좀 덜 줄여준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또 이 장비는 레이저 팁을 또 여러 개 갖고 있는 걸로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레이저 팁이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파장을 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문신의 색상마다 고려하면서 치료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 프락셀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문신 제거를 할 때 항상 프락셀 치료를 먼저 하게 되는데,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흉터나 물집이 발생하기 전에 먼저 구멍을 살짝 뚫어놓음으로써 이런 물집 발생 가능성을 현저히 떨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코초 세컨드 레이저 장비는 문신 제거에만 이용되는 장비는 아닙니다. 과거에서부터 이용했던 색소 레이저처럼 일반적인 색소 치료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밖에 나가서 보시게 되면 피코 토닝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시게 될 텐데, 이는 뭐 특별히 달라진 게 아니라 피코 레이저를 이용한 토닝 치료를 한다라는 의미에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코 토닝 치료는 일반적인 토닝 치료에 비해서 색소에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모공이나 다른 치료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나 제가 문신 제거 치료 전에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던 피코 플러스 레이저 치료는 흉터 치료에서 굉장히 좋은 치료 중에 하나로 각광을 받고 있고, 특히나 모공 축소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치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과거에 치료가 굉장히 어려웠던 깊은 곳에 있는 색소들, 몽고 반점이라든지 밀크커피색 반점 같은 병변들도 피코초를 레이저를 이용해서 강하게 조사를 할 수 있는 치료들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사용될 수 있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차를 탄다고 해서 운전을 잘하고 멀리 갈 수 있는 건 아니듯이 좋은 차를 운전하는 운전자의 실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레이저 같은 경우도 다루는 의사의 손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가 레이저를 보시게 되면은 다양한 파장을 조정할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른 파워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또 팁의 사이즈에 따라서 적절한 파워를 저희가 생각할 수도 있고, 레이저의 조사 속도를 어느 정도 하는지, 이거를 몇 초에 몇 번 쏠 건지에 대한 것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하는 것보다, 운전의 엑셀 브레이크만 있긴 하지만 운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 가지 고민이 들어가야 되고 파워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러한 세분화되어 있는 것들을 잘 조절하는 것들은 의사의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파라미터대로만 치료를 하는 시술은 사실은 큰 장점이 없는 시술인 것 같습니다. 장비만 사고 조금만 교육을 받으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 비해서 큰 차이가 없게 되는 거죠. 근데 환자분들 같은 경우나 환자분들이 갖고 있는 문신에 대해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각각의 위치도 다르고 문신의 양도 다르고 또 환자분 피부 상태에 따라서 견딜 수 있는 능력도 좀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에 맞춰서 조사하는 정도를 잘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잘 조정하는 거는 피부과 전문의의 레이저를 다루는 능력과 레이저 파워를 조절하는 실력 등에 좌우돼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신 제거를 있어서 레이저의 장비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다루는 선생님의 실력이나 파라미터에 대한 환자분들의 반응, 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이것들을 조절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신 제거 장비는 이제 다들 병원에서 갖고 있는 장비들이 굉장히 좋다고 많이 홍보를 할 텐데요. 실제로 요즘은 어느 정도 레이저의 장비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비슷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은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각각의 장비 중에서도 상당히 더 좋은 장비도 있고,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시술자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레이저 장비도 중요하지만 시술자분의 문신에 대한 관심과 경험에 대해서 잘 한번 봐주시고요. 그러한 경험들이 충분하신 곳에 가서 적절한 상담을 통해서 치료 방향을 결정하셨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문신 지우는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